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유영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녹내장 약을 평생 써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녹내장은 시신경이 손상되는 질환이고 한번 손상된 시신경은 다시 회복될 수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악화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듯 약물 치료는 안압을 낮춰서 시신경이 손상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녹내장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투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평생 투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반면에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녹내장 타입에 따라서는 다른 치료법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특별한 경우가 폐쇄각 녹내장의 경우인데, 폐쇄각 녹내장의 경우에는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질병 초기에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폐쇄각의 요인에 대한 것을 레이저와 수술을 통해서 해소하게 되면 더 이상 약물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녹내장 타입에 따라 치료 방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질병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산부에서 녹내장과 관련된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드리는 사례로 28세 여자 환자였습니다. 녹내장 약제로 프로스타글란딘 제제로 밤에 한 번씩 넣는 약을 투여하고 계셨습니다. 최근에 결혼을 하셨고 임신을 계획 중이셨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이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녹내장 전문의와 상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녹내장 약제 대부분은 FDA 카테고리 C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카테고리 C에 해당되는 경우는 태아의 기형 유발 여부에 대해서 안정성이 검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제를 모르고 임신 중에 투여하는 경우에는 태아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임신 초기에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약제가 단 한 가지 있습니다. 브리모니딘 제제라는 제제로 투여하게 되면 산모와 태아한테 모두 안전하게 녹내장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임기 여성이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경우라면 녹내장 전문의와 상의하여 안전한 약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녹내장에 관한 흥미로운 내용들을 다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